마천루의 두 사무라이 뉴욕으로 향하는군요. 네, 갑시다. 뉴욕. 샌프란시스코도 있나요? 이런. 뉴욕으로 이동하여 미션을 시작합니다. 그럼 사쿠라 씨랑 에리카 씨는 평소엔 극장에서 무대에 오른다는 거구나. 맞아요. 아, 뭐야. 왜 갑자기 옛날 옷을 입고 계세요? 맞아요, 히카루 양. 저희는 제도를 지키는 화격단이자 노래와 연기를 선보이는 가극단이기도 하니까요. 파리 화격단은 가극이라기보단 댄스와 랩이지만 저도 검은 고양이 의상을 입고 춤을 추기도 한답니다. 에리카 씨는 평소에는 엄청나게 덤벙, 덤벙대지만 댄스도 할 줄 아는구나. 희극이 중심인 공연일지도 모르겠네요. 굉장하다. 무술뿐만 아니라 연기도 할 줄 안다니. 히카루 양도 해보시겠어요? 네? 저요? <laughs> 저, 저, 전 무리예요. 누구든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어요. 연습에 연습을 거듭하고 나서야 비로소 제 몫을 하는 여배우가 되는 거랍니다. 사쿠라 씨는 정초한 외모와는 달리 의외로 열렬이시네요. <laughs> 정근, 정근 씨도 우미 좋아하는군요. 저도 우미 좋아합니다. 실은 사쿠라도 처음엔 연극에 관해선 초보여서 꽤 많이 실패하곤 했지. 그렇지만 타고난 근성으로 노력을 거듭해 지금은 제국가극단의 스타로 성장했어. 뜨겁고 강한 마음을 지닌 사람이라고 할 수 있지. 지금 이렇게 차분한 사쿠라 씨를 보면 그런 과거가 있었다는 게 믿기지 않네요. <laughs> 그런 말 들으니 노력한 보람이 있네요. 아, 우미 씨 좋아하신 거야. 저도 좋아합니다, 우미. 우미가 제일 이뻐요. 예. 저기 오가미 씨? 아, 저는요? 아, 저도 많이 성장했죠? 아, 음, 에리카는 에리카는? 또 선택문 나오겠군요. 아직 그 발전 도중인가? 아, 너무하세요. 오가미 씨가 제대로 돌아간 뒤로도 계속 연습해왔는데. 그렇다면 훈련을 더 열심히 해야지. 에리카의 춤은 아직 갈 길이 머니까. 그, 그래요? 이래봬도 나는 순회극, 순회극단의 무희였던 적이 있거든? 그래서 춤에는 좀 까다로운 편이야. 그 후에 도적으로 전직했지만 말이지. 아, 시끄러워, 캬오! 여자의 과거를 쉽게 내뱉지 말란 말이야. 아, 진짜. 자자, 암, 일단 진정하고. 저기 오가미씨, 나도 가극단에서 스타가 될 수 있을까? 아, 음, 글쎄, 암의 경우에는 연기할 수 있는 역할의 폭이 좀 좁을지도 모르겠어. 무슨 뜻이야?
제국 가극단에는 정통파 연극부터 코미디, 뮤지컬까지 다양한 장르의 공연을 선보인답니다. 그래서 저희는 다양한 역할을 맡을 수 있도록 매일 연습을 하고 있죠. 그러면 안 되겠다. 암은 코미디밖에 못하니까. 아, 무슨 소리야! 다바가 주인공인 로맨스물의 히로인이라고. 그럼 암 언니, 나랑 같이 사쿠라 언니랑 에리카 언니한테서 히로인이란 무엇인지를 배워보지 않을래? 괜찮은 생각이네. 히카루도 정숙함이라는 게 몸에 벨지도 모르고. 검도를 배웠던 히카루 양은 자세가 좋으니까 무대에 잘 어울릴 거라 생각해요. 에, 나도 치고 있을 순 없지. 그럼 스타를 목표로 다 같이 연습하도록 하죠. 여자가 셋이 모이면 수다스러워진다더니 <laughs> 옛말은 틀린 게 없다니까. 우리 코지씨 이제 아저씨가 돼가지고 그런 말까지 하게 되는군요. 확실히 식당에서는 조금 시끄러웠군. 신경 쓰지 못해서 미안하다. 괜찮아. 저렇게 활기찬 여자애들 보고 있으면 나도 활력이 생기는 것 같으니까. 아저씨 같은 말을 하는군요, 코지씨. <laughs> 그것도 그래. 어떤 감각인지 나도 알 것 같아. 말하는 것과는 반대로 어딘가 불안해하는 것 같군. 아니면 원래 세계와 비교하면 여자들 수가 적어서 그런가? 오, 아무로씨 핵심을 찌르고 계시는군요. 전곡을 찔렸군. 어떻게 한 거지? 농담으로 넘어가려고 하지 말라고. 동료인 우리한테까지 숨길 필요는 없잖아. 카부토, 네가 생각하고 있는 걸 말해봐, 오가미. 강마에 관해서야. 그 괴물을 지금으로서는 너희가 있는 세계와 이어졌을 때만 확인되고 있다고 들었는데, 강마는 도시에 잠든 원념의 형태로 나타난 거야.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그 도시가 있는 땅에서 멀리 떨어질 수는 없어. 거기다 화격단의 분투로 대부분의 강마는 해치운 상황인데, 그런데 어째서 이 세계에 그것도 그만한 숫자의 강마가 나타난 걸까? 오가미, 어쩌면 전이라는 현상의 뒤편에서 내가 상상도 못할 무언가가 움직이기 시작한 걸지도 몰라. 무언가? 누군가의, 이 세계의 파멸을 바라는 누군가의 의지야. 파멸을 바라는 자? 아, 미안. 단순한 내 기울지도 모르는 일 때문에 불안하게 만들었네. 이야기를 꺼낸 건 나니까 신경 쓰지 마. 그래도, 그리고 만약 네 걱정이 현실이라고 한다면 그에 필요한 대응도 생각해둬야만 하겠지. 칫. 그러기 위해서도 다음 행선지 뉴욕에서 전이 현상의 단서를 찾아내야만 해. 그래, 강마의 전이를 조사하는 일은 너희가 돌아가기 위한 힌트가 되기도 할 테니까. 뉴욕이라 그 녀석은 지금쯤 뭘 하고 있으려나? 타이가 나오겠군요.
스페셜 시나리오 마천루의 두 사무라이. 우리의 도, 도착에 맞춰서 뉴욕에서 디브이디가 발생하다니. 강마가 저렇게나 많다니. 아무래도 뉴욕의 시가지를 노리는 것 같아요. 주변 area에 출현한 강마는 주둔하고 있는 연방군이 유혹하고 있습니다. 각기 전개, 적의 본대는 여기서 저희가 상대하겠습니다. 뉴욕을 공격하게 두진 않겠어. 여기서 반드시 막아주마! 헤, 불안을 떨쳐낸 모양이군, 오가미. 여러모로 복잡한 신경이 있네. 하지만 지금은 지켜야 할 사람이 있으니까 그것만 생각하고 싸움에 임할 뿐이야. 알겠습니다, 오가미씨. 뉴욕은 반드시 지켜야 하도록 해요. 조심해. 강마는 뉴욕으로 향하는 무리와 우리와 싸우려는 무리로 나뉜 모양이다. 저기 라인에 도달하면 돌파를 막을 수단이 없습니다. 그 전에 무슨 수를 써더라도 저지해주세요. 알겠습니다. 강마를 쓰러뜨리고 뉴욕을 지키겠어. 다들 출격이다! 순조롭게 풀리고 있어요. 이대로라면 방어에 성공할지도. 방심하지 마세요. 측면에서도 오고 있어요. 어이구 어이구. 주변에 있는 연방군이 놓친 적인가? 이런, 저 위치라면 돌파당하겠어. 뭐지? 뭔가 오고 있어. 저것도 광무야? 하지만 저기 채 비행 형태로 변형해서 날아왔어요. 제미니! 신지로! 제법인데! 눈 깜짝할 사이에 해치웠어! 신지로, 너 신지로냐? 맞아요, 이천 삼촌. 타이가 신지로, 제미니 선라이즈. 지금부터 전투에 참가하겠습니다. 제미니, 여러분도 이 세계에 와 있었군요. 네, 사쿠라씨, 에리카씨, 오랜만이에요. 오가미 대위, 저분들은 타이가 신지로와 제미니 선라이즈, 뉴욕 화격단 성조의 대장과 그 대원입니다. 오가미 대위가 있던 세계에서 온 새로운 전이자로군요. 전이? 자세한 건 나중에 설명할게. 일단 뉴욕을 지키자. 알겠어요. 어떤 상황인지 모르겠지만 뉴욕을 지키는 건 제 사명이니까요. 준비됐어, 제미니? Yes! 제미니 선라이즈 등장했소이다! 검은 구체에 빨려 들어가서 정신을 차려보니 스타에 타고 있는 데다 전투가 벌어질 줄은 말도 안 되는 상황인걸. 그래도 신지로와 함께니까 난 무섭지 않아. 난 신지로를 믿지롱. <laughs> 고마워, 제미니. 그럼 가자. It's showtime! 뉴욕 화격단 ready go! 뉴욕의 평화는 우리가 지키겠어!
항상 봐오던 뉴욕의 마천루가 오늘은 어쩐지 다른 느낌이 들어. 괜한 생각은 관둬 신지로. 눈앞에 닥친 일에 전력을 다하다 보면 내가 가야 할 길이 보일 거야. 난 사내 중에 사내가 되겠어.
コーマを確認。戦闘に入ります。ローコ滅却。天地人、行くぞ。暴行氷
愛の力を信じて
河。よかった。一本取られずに済んだ。
난 텍사스에서 나고 텍사스에서 자랐어. 하지만 뉴욕은 제이의 고향이야. 그러니까 신지로와 함께 있는 힘껏 싸우겠어. 그게 사무라이 마음가짐이자 뉴욕 화격단의 긍지니까.
コーマ、僕が相手だ。三船流拳法一必殺剣。はあ、ランブリングホイール。これにて一件落着。やややいやややいやややいやい。
<laughs>
コーマ、僕が相手だ。一緒にやるよ、シンジロ。
わかった。心を合わせよ
受け止めて、僕の魔球。
う。答えるよ。希望のアーチ。
일부러 쪼개놓은 것 같습니다. 환장하겠네 이것도.
二人の明日は ホームラン。
<laughs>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아, 신지로는 좀 약한 것 같습니다. 필살기가. 에리카랑 사쿠라는 강한 것 같은데. 어. 오! 터질 뻔했다.
三船流の名にかけて負けられない。
나이스의 재민이 터지기 일보 직전이었지만 thank you 신지로. 뭐, 뭔가 이해가 안 되는 공격이었는데 혹시 저게 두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풍경일까? 저분들도 가극단 소속이니 연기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둘의 호흡이 얼마나 잘 맞는지 일단 알 것 같아. 좋아! 신지로 일행이 탄 스타의 기동성이 강마의 움직임을 막고 있어. 신지로와 나 두 명의 사무라이가 힘을 합치면 이 정도는 식은 죽 먹기지. 얘는 사무라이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 조심해 제미니, 뭔가 오고 있어. <laughs> 이주로 가출한 이주로고 언제쯤 돌아올 수 있을까요? 아군의 증원이 온 건가? 아니에요. 퀘스터즈군요. 퀘스터즈! 우리를 도와준 건가? 아니야. 방금 건 우리를 노린 공격이었어. 결국 강마 녀석은 엉뚱하게 뛴 불똥에 맞은 셈이군. 우리가 이쪽 세계에 왔을 때 싸웠던 적. 그들과는 싸우는 수밖에 없습니다. 각기는 요격하세요. 이치로 삼촌, 저건 도대체... 자세한 건 모르겠지만 적이라는 건 틀림없는 모양이야. 그런 것 같네요. 상당히 강한 적이가 느껴져요. 신지로, 그렇다면 우리가 할 일은 하나뿐이야. 맞아. 사람들에게 위해를 가하는 악역을 면한다. 그게 우리 화격단의 싸움이야. 적대 세력의 전멸을 확인했습니다. 한때는 어떻게 될지 가슴을 졸였습니다만 어떻게든 잘 해결됐군요. 오가미 대위가 느끼고 있는 불안의 정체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만 그건 하지만 문제없겠죠? 새로운 동료와 만날 수 있었으니까요. 신지로, 이런 상황이지만 널 만나게 돼서 기쁘다. 아, 저도 기뻐요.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지금 이 상황이 어떻게 된 건지 전혀 알 수 없는 상황이니까요. 그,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설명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그래, 알겠어. 상당히 받아들이기 어려울 테니 각오하는 게 좋아. 너무 얕보지 마세요. 전 뉴욕 화격단 성조의 대장이라고요. 여기가 어디라 해도 어떤 상황이라 해도 대원인 제미니와 함께 사람들의 평화와 미래를 지킬 것을 각오했으니까요. 신지로. 그래, 알았다. 훌륭한, 훌륭한 대장이 됐구나, 신지로. 앞으로도 잘 부탁한다. 함께 평화를 지키는 거야. 네! 하지만 그들은 몇 년 후에 봉인당하죠. 사쿠라씨, 에리카씨, 오랜만이에요. 실력이 늘었네요, 제미니 양. 제미니 양이 이렇게 성장하다니 에리카는 감격했어요. 그, 그런가?
그래도 고마워요. 타이가 씨가 잘 가르쳐주신 모양이네요. 네, 신지로의 훈련은 엄격하지만 절 위한 거라고 생각하면 힘이 났거든요. 그리고 분명 이 시련을 넘어서면 대장과 대원 사이를 넘어 뜨거운 마음이 생겨. 아, 헤이, 나도 참 주책이야. 아, 망상에 빠지는 버릇은 여전하네요. 우리 사쿠라 씨 도끼 눈도 여전하던데. 이래야 재민이 양이죠. 에리카는 여러모로 안심했답니다. 다른 세계와 거기서 전이해온 사람들. 제 아무리 뉴욕 화격단 성조의 대장이라도 동요할 수밖에 없나 보군. 그, 그야 그런 말 듣고 놀라지 않는 게 더 힘들죠. 하지만 이런 일을 발로 멈출 만큼 약하진 않아요. 전 성조의 대장으로서 제미니와 함께 귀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어요. 좋은 대답이야. 멋진 대장이 됐구나, 신지로. 제미니를 지키며 싸우는 네 모습을 보고 있자니 가슴이 뜨거워졌어. 그만하자. 제미니는 저한테 소중한 사람이니까요. 뭔가 좋은 걸 했나 보군요. 신지로, 드디어 제미니에게 네, 포인트를 획득했습니다. 제미니, 방금 들은 것처럼 우리는 지금 엄청난 사태에 직면해 있어. 하지만 맹세할게. 너와 함께 반드시 원래 세계로 무사히 귀환하겠어. 나도 힘낼게. 신지로와 함께라면 하나도 무섭지 않아. 우리 둘의 내일을 장외 흩날릴 거야. 미국인이라고 홈런 되게 좋아하네. 저 신지로라는 애 오가미 씨 누나의 아들이래. 오가미 씨의 조카라군요. 정말 대단한 것 같아. 우리랑 거의 비슷한 나이일 텐데. 그 말 신지로 앞에서는 안 하는 게 좋을걸? 타이가 씨 저렇게 보여도 벌써 스무 살이 넘었으니까. 네? 어, 엄청난 동안이시네요. 함장님이 노릴만 정도의 동안이에요. 여자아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귀여운 분이네요. 하긴 우리 서티에는 종이를 포함해서 유타, 룰루슈 같은 여장하기 잘 어울리는 그런 분들이 계시죠. 네. 제육과 파리, 뉴욕의 화격단이 모이면 어떤 문제라도 no problem. 다 함께 힘내자. 원래 세계로 돌아가기 위해, 그리고 이 세계의 자유와 평화를 지키기 위해. 저렇게 밝은 모습을 보면 무슨 일이든 해낼 수 있을 것 같아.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도 힘내자, 신지로. 여기가 어디라 해도 화격단의 긍지를 가슴에 품고 싸우는 거야. 네, 저도 분골쇄신의 각오로 노력할게요. 오늘 에이스는 네, 또 르네군요. 네, 아마 평생 르네일 것 같습니다.